I hate this channel.
No! No!
안녕, 나눔봉사단 신나면 친구들, 미소지은 망고쌤이에요. 친구들이 예쁘게 만들어준 마크라메 인형을 의사 선생님들께 전해드렸어요. 받고 무척 기뻐하셨는데 친구들에게 고마움을 전달하고 싶어 영상으로 만들어봤어요. 그럼 마크라메 인형이 어떤 과정으로 전달되었는지 우리 함께 보러 갈까요? 고고!
여러 가지 어려울 텐데 저희들한테까지 이렇게 따뜻한 성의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작은 손으로 한 땀 한 땀 만든 행복인형 덕분에 인형을 받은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큰 힘이 되었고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이겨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하셨어요. 친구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 우리 꼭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